바로 득점으로 지금 심리전 야 어, 이제 가파 어? 있어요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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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부터 역시 우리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. 팀의 어. 보이 어. 네, 네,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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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 호나우두 <laughs> 아, 위다두 선수 진짜 미쳤네요. 진짜요? 시리대야 역전의 역전 자 주고받고 박지 한번 박지민아박쿠 박수 박수 박지박레메수 박수 박지 박수 박수 박준영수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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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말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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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습니다아수 박수 요이 박수 말한 거만한 수박송 박수 야, 이박 s e 이 좁은 틈을 <꿈을> 공략하는 <복락하는> 김정민. 김정민. 오, <정민>! 오아맨맨 <드레이로> <드레이로> <S> 김정민이 대회. 지금 이저를 다시 한번 골리굴리 그리고 하나하나가 작품이었던 이번 경기였습니다 King 정말 황제가 돌아왔어